71. 공부법. 경을 볼 때 마음을 돌이켜 보지 않으면 얻는 게 없다. 원인을 가볍게 여기고 결과만을 추구하면 얻는 게 없다. 공부하면서 아만을 꺾지 않으면 얻는 게 없다. 겉으로 위엄을 갖추어도 안으로 덕이 없으면 얻는 게 없다. 조선시대 청매선사의 말씀입니다. 사람이 무엇을 할 때는 바탕과 방향이 분명해야만 추구하는 바가 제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어떤 마음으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요? 출세와 성공을 위해 오로지 앞과 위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요? 우정과 사랑과 진리를 위하여 옆과 뒤도 잘 돌아보고 있는지요?